엠지가 전하는 북한주민의 인권. 통일부 북한인권 증진활동 지원 사업으로 추진되고 있는 북한인권 서포터즈 영상단을 만났습니다. 칠월 한여름의 태양처럼 열정적인 이야기의 불씨가 피어오릅니다.
이런 작은 하나의 흐름들이 어, 우리 사회 하나의 그 북한 인권 공론화를 위한 작은 씨앗이 되고 그런 흐름이 된다면 지금 당장 북한에 있는 여러분과 똑같은 주민들이 그걸 어느 경로를 통해서 또 어떤 북한이 더욱더 이제 개방된 사회로 나아갔을 때, 아, 이곳에 있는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나와 비슷한 젊은 친구들이 어, 이 더운 여름에 이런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 이런 걸 느낀다면 저는 아, 이런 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통일의 하나의 어떤 큰 어, 흐름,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곰곰이 어, 해봤습니다.
통일부는 북한주민의 인권 실상을 국내외에 널리 알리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민간 단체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날은 북한인권 실상 알리기 사업 중 하나인 글로벌 엠지 북한인권 서포터즈의 결과 발표의 날입니다.
일단 북한 인권에 대해서 청년들이 관심이 많이 없기도 하고 사실은 모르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이거를 저희가 일방적으로 안내를 하거나 강의를 하기보다는 스스로 인권 문제가 어떻게 심각하고 어떻게 우리가 관심을 갖고 해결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직접 조사하고 연구하고 어, 실천해보자 라고 해서 만든 팀이고요.
처음 서포터즈 활동이 시작됐을 때 북한 인권에 대해 관심은 있었지만 정확한 실태에 대해서 알진 못했습니다.
저는 일단 평소에 북한 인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활동을 통해서 북한 인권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리고 제가 또 모르는 부분은 그 강사, 강의를 하시는 그 교수님들과 그리고 팀원들을 통해서 배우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한 북한인권 아카데미가 열립니다. 청년들은 다섯 개의 팀으로 나뉘어 정해진 기간 안에 미션을 완수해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리벨타스입니다. 우리가 하면 된다. 북한인권 증진.
넥스토스 북한인권 화이팅!
편안한 꿈, 자유로운 내일, 나비전.
공기관과 민간단체 다섯 곳이 팀별로 매칭된 후 개별 취재와 촬영이 진행됩니다.
북한 인권 문제를 담은 카드 뉴스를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업로드를 하고, 그다음 각 팀마다 기관을 하나씩 선정을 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엔케이티비 센터의 신효선 본부장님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또 이제 청년 세대의 관심을 촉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뭐 퀴즈 이벤트라던가 공유 이벤트 이런 것도 열었었고, 또 가장 최근에는 디디피에서 열린 북한 이탈 주민의 날 행사에 참여해서 이제 북한 주민들과 소통을 하고 북한 음식 문화도 체험하는 등 재밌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다양한 사람들이 북한 인권이라는 단 한 가지 관- 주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네 명이 모여있지만 저희가 만든 영상 제작이나 카드 뉴스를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북한 인권에 대한 인식 증진과 북한 인권에 대한 현실을 알게 돼가지고 나, 지금은 네 명이지만 나중엔 백 명, 나중엔 천 명이 이런 활동에 참석하게 되어 북한 인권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이 중심이 되어 북한 인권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 더 많은 활동을 통해 북한 인권에 대한 불씨가 더욱 커지길 바랍니다.